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간단 인터뷰로 태호님과 개발 담당자분들과 연락하게 되어 세븐나이츠에 대해 몇 가지 가벼운 질문을 해봤습니다. 댓글, 공식 카페 내용도 많이 참고했습니다. 원하는 질문이 안 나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잉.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은 유저분들이 잘 안하는 실시간 결투장과 투기장, 과연 개선이 될지 궁금했습니다. 답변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현재 계획 중에 있으며 업데이트 일정이 확정되면 빠르게 개발자 노트를 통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실시간 결투장을 재밌게 하고 있는데 옛날처럼 많은 유저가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포 신화각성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죠? 네, 그래서 질문해봤습니다. 답변 바로 볼까요? 여포는 용사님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영웅인 만큼 현재 리메이크 예정에 있는 영웅은 맞습니다. 다만 현재의 메타 특성상 한 번에 완전한 메인 메타에 들어오긴 어려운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려 합니다. 여러분들, 여포는 신화각성이 있습니다. 여포 혐오를 멈춰주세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븐나이츠에서 영웅들의 리메이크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답변 볼까요? 향후에는 상향식 리메이크 외에도 활용처나 포지션을 변경하는 등 다양한 방향의 리메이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영웅 리메이크 후 경우에 따라서 특정 기간 동안 리메이크 영웅의 영웅 점수 비용을 감소시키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방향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세븐나이츠에서 잠깐만 쓰였던 영웅들도 리메이크되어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번째 질문. 도감에 들어가면 이렇게 숨겨진 영웅들의 떡밥들을 볼 수 있죠. 과연 이 영웅들은 나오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답변 볼까요? 도감 내 카드 뒷면으로 숨겨진 그룹군 중 가을에 신규 영웅 출시 계획이 있는 그룹이 있습니다. 오, 과연 어떤 숨겨진 영웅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다섯 번째 질문. 다음 신화각성 떡밥이 궁금했는데 이미 거의 확정이 난 상황이죠? 답변 보겠습니다. 6월 26일 개발자 노트에서 공개된 아킬라의 서신과 7월 2일 업데이트로 시작된 이벤트 영지에서 인기 영웅의 신화각성 떡밥이 공개되었습니다. 아킬라의 서신에서는 해당 영웅의 신화각성 관련 내용뿐만 아니라 추후 출시될 신규 영웅과 관련된 숨은 떡밥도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세븐나이츠의 날에는 연이 신화각성이 나올 분위기고, 그리고 신규 영웅도 같이 나오는 것 같네요. 아, 신규 영웅의 이름은 세 글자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
7월은 세븐나이츠의 달이죠? 어떤 업데이트, 컨텐츠가 나올지 궁금했습니다. 답변 보겠습니다. 결투장이 리뉴얼 될 예정입니다. 이전 개발자 노트에서 공유드렸듯이 성공과 관련된 전투 규칙 및 상태 이상 적용 규칙이 변경되며 결투장에서 높은 순위에 오른 용사님들을 위한 매력적인 요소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조만간 빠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개인적으로 효과 공격이 어떻게 개선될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세 번째 공식 간단 인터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답변해주신 태호님과 개발 담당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질문 선정은 댓글과 공식 카페를 보면서 최대한 참고하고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바! 안녕 안녕! 뿅!